문제가 발견됐을 때에 철저한 징계, 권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
권징.
예. 그래서 일단 목회자들이 문제를 일으켰을 때 다시는 그 교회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. 물론 그 사람의 죄는 하나님 앞에 가서 용서받을 겁니다. 그러나 어떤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한국 교회 전체가 욕을 먹고 참으로 말할 수 없는 비난을 우리가 사회로부터 받을 때에 좀 봐주자, 뭐 그럴 수도 있지 않냐, 이런 식으로 너그럽게 나갈 성질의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.
네.
가령 성경에서 이제 용서하는 것도 많지만은 철저하게 배제시키는 경우도 많습니다. 뭐 아간이 목회자는 아니었지만은 아간의 경우 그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문제에 빠지게 만들었을 때 그 아간을 철저하게 그 공동체에서 배제시켜 버렸습니다. 아나니아와 삽비라 역시 그 새로 출발하는 초대교회 공동체를 망가뜨리는 결과를 가져온 범죄를 저질렀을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 당장 그 공동체에서 제거됩니다. 오늘 한국교회에 문제 있는 목회자는 사실 한국교회에 다시 발붙이지 못하도록 교단도 노회도 또 한국교회 여론 자체가 그런 사람들을 용납할 수 없다라고 못을 박아야지 그냥 너그럽게 봐주고, 특히 그 평신도들이 문제 있는 목사들이 또 교회를 개척한다고 그럴 때에 따라간다.
네.
생각 없는 사람들입니다. 예, 생각 없는 사람들이죠.
저는 생각이 조금 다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
네.
물론 목사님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. 그런데 그 아까도 이야기가 됐었지만은 평신도가 쫓아가는 것도 문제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기에 앞서서 문제 있는 목사가 먼저 교회를 개척하고 하는 건 더 문제가 크다고 저는 봅니다.
물론이죠. 예.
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목회자의 경우에 교단이나 노회에서 설사 교회에서 그 당회에서 치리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그 노회나 그 교단에서 결국엔 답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일부 여러 사례들이 그런 거 많잖아요.
그러니까 그런 시스템 자체가 다 문제인 게 다 공범자가 되는 거죠.
네. 그래서 왜냐하면 같은 목회자이기 때문에 목회자의 동명상인의 입장에서 그걸 쳐내지를 못하는 겁니다.
네, 네. 음.
나도 그 일을 당할 수 있다. 그죠? 서로 같은 입장에서.
그렇죠. 예.
저는 그래서 늘 어떤 생각이 많이 들었냐면 제3의 감독 치리 기관이 정말 필요하다. 저는 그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원칙적으로 가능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우리 교단과 우리 노회는 우리 목사들을 보호한다는 그게 굉장히 강합니다. 한국에 여러 교단이 있기 때문에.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 있는 목회자나 이런 문제들이 계속 재발되고 재발되고 재발됩니다.
네.
그래서 시간만 통과하고 여론에 조금 그 시간이 좀 조용해지면 다시 그 문제가 또 나옵니다. 그래서 아까 목사님 전반에 말씀하셨던 강하게 쳐야 되는 부분, 칠 때는 쳐서 자숙의 기간을 뭐 3년이고 몇 년이고 정확하게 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결국에 이 모든 문제들이 노회나 교단에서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어디로 갑니까? 법정기관으로 갑니다. 그래서 사법기관 이런 기관들이 교회 내 문제를 해결하라고 너무너무 화가 난다는 이야기를 저희가 들을 때 더 가슴 아픕니다. 왜 우리 스스로 교회 자체, 노회 자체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그거를 결과적으로 사법기관에 너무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감으로 인해서 그 결국에 다 드러나서 불거지면서 우리 전체 기독교에 욕을 먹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칠이나 이런 게 좀 더 강하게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제3의 기관을 통해서라도.
감사하고요.